저희는 BMW 소속 공식 딜러임을 우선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오 시리즈 구매하기 전 필수 시청하셔야 하는 내용 담았습니다. 오 시리즈 라인업과 함께 프로모션 할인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정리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할 경우 제대로 된 프로모션과 할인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BMW 소속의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거나 제대로 된 프로모션 정보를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명함을 받았는데 BMW 명함이 아닌 경우는 중개업체입니다. 저희는 BMW 공식 딜러이며 그것도 할인 조건이 좋은 세 명에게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상담부터 추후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안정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대표 모델로 이번 세대에서는 디자인과 기술력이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 모델인 오이공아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이 특징입니다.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트림이 적용돼 군더더기 없는 고급스러운 외관과 안락한 실내 구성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동일한 엔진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범퍼 디자인, 휠, 시트, 스티어링 휠 등 M 전용 스타일이 적용돼 보다 스포티한 분위기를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 오이삼디 M 스포츠 패키지 이 점 영 디젤 터보 엔진이 적용돼 최고 출력 백구십칠 마력, 최대 토크 사백 뉴턴미터를 발휘하며 연비 효율과 장거리 주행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조용하고 강력한 디젤 세단을 찾으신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오삼공이 엑스드라이브입니다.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돼 최고 출력 이백구십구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보여주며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인 엑스드라이브가 기본 적용되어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기만으로도 약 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해 연비와 친환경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BMW M의 상징 엠 파이브 고성능 모델입니다. 사 점 사 리터 브이 팔 가솔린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돼 무려 육백 마력이 달하는 압도적인 출력을 자랑합니다. 제로백은 약 삼 점 사 초로 스포츠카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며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배기 사운드까지 모두가 BMW M의 디엔에이로 설계된 진정한 퍼포먼스 세단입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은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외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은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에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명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공식 딜러의 상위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